그 방법은 잘못됐어요. 여자분들 체중을 이렇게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다이어트 중이라 매일 체중을 재고 있나요? 그 방법은 다이어트 망치는 겁니다. 체중계를 매일 잰다? 한 달에 한 번 잰다? 땡! 둘 다 아닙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제 체중에 스트레스 받을 일 사라질 겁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여성이 모르고 있는 여성의 정확한 체중 비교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체중계에 올라갔는데 살이 빠져 있으면 하루 종일 기분 최고죠. 그런데 어제보다 더 적게 먹고 운동까지 했는데 체중이 늘어나 있으면 내가 어제 너무 많이 먹었나? 속상하기도 하고 불안해서 계속 신경 쓰이게 되잖아요. 이 체중 하나 때문에 하루 기분이 왔다 갔다. 이제 여기서 우리 벗어나야 해요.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체중을 재는 이유는 살이 빠지고 있는지 점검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다이어트하는 남자와 여자의 체중 변화를 비교해보면 남자는 하루하루 살이 쭉쭉쭉쭉 빠지는데 여자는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여자에게는 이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생리주기입니다. 여성은 이 생리주기가 체중과 인바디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생리주기를 고려하지 않고 체중을 비교하면 완전히 잘못된 데이터를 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여성은 체중을 언제 재야 할까요? 여자는 전월의 황금기와 이번 달의 황금기의 체중을 비교해야 합니다. 여기 보시는 이 시기가 바로 황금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는 생리주기가 불규칙한데요. 저는 생리주기를 모르는데요. 걱정 마세요. 생리 시작일로부터 칠 일에서 십 일 사이인 이 시기가 황금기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딱 체중을 재시면 됩니다. 그런데 왜? 왜 황금기여야 할까요? 생리기에는 자궁내막이 탈락하면서 염증 반응으로 부종이 심한 시기라 체중이 실제보다 더 나갈 수 있습니다. 황체기에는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 영향으로 혈액 속 수분은 줄어들지만 세포 외에 수분이 남아 부종으로 체중이 더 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인바디 검사처럼 몸에 전류를 흘려보내서 수분 저항값으로 체지방률을 측정하는 방법은 생리기, 황체기에 정확한 데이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체중을 비교할 때는 전월의 황금기와 이번 달의 황금기를 비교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체중을 황금기에 재야 하는 이유가 단순히 정확한 체중 측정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때 운동을 하면 살이 더 잘 빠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황금기는 여성의 신진대사가 가장 활발한 시기예요. 즉, 같은 운동을 해도 체지방이 더 많이 연소되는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다이어트 잘하고 싶은 여러분을 위해 제가 준비한 황금기 운동 무료 영상을 댓글에 남겨둘게요. 여성 몸에 맞춘 운동으로 구성했으니까 꼭 따라해보시고 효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성은 생리주기에 따라 운동과 식단을 하면 매일 똑같이 하는 사람보다 오 킬로그램나 더 뺄 수 있습니다. 제가 클레어 피트니스를 운영하면서 삼천 명의 여성에게 확실한 변화를 만들어 드릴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생리주기 다이어트 때문입니다. 이 기회를 통해 생리주기에 맞는 운동과 식단을 배우고 싶다면요, 저와 함께 생리주기 다이어트를 시작해보세요. 이 영상을 보시고 황금기에 체중을 재신 분들은 황금기에 재봤어요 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체중 비교 지옥에서 벗어나셨는지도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체중 때문에 속상했던 다른 여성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 직접 만든 황금기 운동법 무료 영상도 꼭 활용해보세요. 어떻게 운동해야 할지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따라해보세요. 좋아요, 구독 여성들을 위해 눌러주시면 강력한 다이어트 꿀팁을 계속해서 알려드릴게요. 여성은 여성에게 맞는 운동을. 감사합니다.